유로 살균은 살균수를 통해 정수기 내부 유로를 살균하는 기능입니다. 자동 유로 살균 기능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제품 하단의 관리자 버튼부에서 유로 살균 버튼을 눌러주세요. 유로 살균 버튼을 누르면 유로 살균 등의 불이 켜지고 오 일에 한 번씩 자동으로 살균 동작이 이루어집니다. 설정한 살균 주기 외에 순환 살균 기능을 사용하려면 유로 살균 선택 버튼과 정수 선택 버튼을 동시에 약 오 초 이상 길게 눌러주세요. 수동으로 순환 살균을 진행한 시점에서 자동 순환 살균 주기가 다시 설정됩니다. 본 정수기의 살균 성능은 오 일 주기에 최적화되어 있으므로 자동 순환 살균 기능을 설정 후 사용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살균 동작 시간 동안은 펌프 동작음이 발생할 수 있으며 버튼 표시부는 꺼지고 얼음, 냉수, 온수, 정수 사용을 할 수 없습니다. 살균 동작은 원수압 및 설치 조건에 따라 약 세 시간에서 다섯 시간 소요되며 얼음, 냉수, 온수, 정수를 사용할 수 없으므로 사용량이 적은 시간대로 설정해주세요. 유로 살균 시간 변경은 아이유케어 앱을 통해 하실 수 있습니다.